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 열혈 공무원의 정책 강의, 일명 열정 강의 제2탄 열혈 공무원 이정혁 사무관입니다. 지난번에 세법 개정 강의 때 보여주신 관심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2015년 예산안에 대한 아주 쉬운 설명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세금으로 나온 2015년 예산안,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쓰이는지 지금부터 전격 탐구 들어갑니다. 먼저 예산안이 뭔지 알아야겠죠? 자, 제가 한 가정으로 예 한번 들어볼게요. 쥐꼬리만한 이 남편 월급 가지고 콩나물도 사고 애들 학원비도 내고 이것저것 다 쓰다 보면은 끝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내가 남편한테 이 수입이랑 돈 쓸 때를 미리 감안을 해가지고 허튼데 돈 쓰지 말고 이렇게 풍족하게 살림을 하려고, 여보, 내년에는 여기다가 이만큼을 써봅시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이게 바로 이 2015년 예산안입니다. 하지만 이 예산안 딱 받은 남편이 펄쩍 뜁니다. 아, 이 월급도 별로 안 늘었는데 뭔 돈 이렇게 많이 써? 공감하시죠? 실제로 올해 예산안이 아주 많이 늘어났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최대한 확장적으로 편성한 내년 예산은 무려 376조 원입니다. 이 올해보다 약 20조나 늘었고 당초 계획보다도 8조나 더 늘어난 예산인데요. 10만, 100만, 1000만, 20조 얼마나 큰지 잘 감이 안 오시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2천만 원짜리 자동차 있잖아요. 이걸 100만 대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확장해서 편성한 이유, 이거 왜 그런 걸까요? 그거는 최근에 내수 부진이 이렇게 장기화되고 있다 보니까 혹시 이 90년대 일본처럼 잃어버린 20년 닮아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성장률, 물가, 세입. 아직까지는 뭐 일본과 같은 장기 불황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는 게 뭐 일반적인 시각이긴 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좀 많은 부분에서 또 유사한 데도 있거든요. 일본처럼 똑같은 실수를 똑같이 반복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겠죠. 그러면은 일본의 잃어버린 20년하고 우리 예산안을 확대 편성하는 건 무슨 상관이 있느냐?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골든타임이라고 들어보셨죠? 응급상황 인명구조의 골든타임은 단 1시간이라고 하고요. 비행기에서 비상상황이 발생했을 때 승객을 탈출시켜야 되는 골든타임은 90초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일본이 경기 침체의 늪에 이렇게 빠져버린 거는 바로 이 골든타임에 제대로 제때에 대처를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경기 회복 불씨가 완전히 이게 다 꺼져버린 다음에 아무리 심폐소생술을 하고 전기 충격을 한다고 다 죽은 경기가 다시 살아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정답은 안 된답니다. 그래서 민간의 활력이 저하된 요즘 같은 때 국가 차원에서 경제가 더 이상 침체되지 않도록 재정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꺼져가는 이 조그만 불씨를 활활 불타도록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시골에서 펌프질 한번 해보셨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아무리 열심히 펌프질을 해도 물이 안 올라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 펌프에다 물을 한 바가지 이렇게 길러가지고 이렇게 부으면은 그때부터는 물이 이렇게 콸콸콸 쏟아집니다. 이런 거를 바로 마중물이라고 하죠. 내년도 예산은 주춤주춤 거리고 있는 우리나라 경제에 이 마중물 역할을 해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제 남편의 잔소리가 들리시죠? 아, 이거 올해 이렇게 돈 많이 쓰면 앞으로 어떻게 살라는 거야? 혹시 수입보다 지출이 많진 않은지, 그래서 빚쟁이 되는 거 아닌지 걱정 많으실 겁니다. 이런 거를 바로 전문 용어로 재정 건전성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다행히도 주요 선진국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재정 건전성이 양호해서 지출 여력이 충분합니다. 경기가 좋아지면은 자연스럽게 세수도 늘어나서 재정 건전성도 개선될 겁니다. 근데 막 이렇게 재정 건전성만 걱정하다가 이 때를 놓쳐버리면은 나중에 이 5조, 10조 이 정도가 아니라 훨씬 큰 돈을 쏟아 부어도 경제를 살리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바로 지금이 바로 그 경제 회복을 위한 골든타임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기획재정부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포털 사이트에 2015년 예산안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이상 2015년 예산안 열정 강의 대한민국 공무원 이정혁이었습니다.